와, 한 대도 못 때렸어. 실화임?
10.
15 안 되겠네.
아, 보호막 꼬였다.
아, 보호막 꼬였다, 이거. 언제 나오지?
끝나고.
아, 이것도 누가 안 껐어. 아, 꼭 한 파티마다 안 끊는 거 있다니까.
그럴 수도 있죠 뭐, 버섭인데.
아니, 이게 안 나와?
아, 나 커버 못하겠는데 이러면? 깼어요, 제가?
씨발, 어이가 없네.
야, 이거 강제 3킬 타임인데 이거?
버프가 하나도 없었네.
아니, 버프는 살아나자마자 바로 다시 돌렸어요.
방금 아포칼립스 있었어요?
아포는 없었어요. 제가 콤업을 하려다가 딜러 두 분 죽으셨어요.
이게 세 건 걸려있으면 여기서 안 죽더라고요, 양에.
세 건 이거 딜러한테 줄라 했는데 딜러분들 벌써 앞에까지 가 있어서 저 혼자 제가 걸었어요. 여기 그냥 무적인데.
누가 타임 잡지?
다음 타임.
아, 이게 한 명이 없어가지고 지금.
그래, 이래야지.
이래야지. 이게 정상이지. 정원 다 깼어요.